안녕하십니까. 닥터영의 만화세상입니다. 이번 편에는 T셀이 우리 non-self를 인지하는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T셀 하면 면역세포였죠. 앞에서 면역세포들에 대해서 많이 다뤘었고, 그 다음에 non-self 하면 일단 셀프란 게 우리 음식점을 갔을 때 셀프, 물은 셀프입니다. 자기란 뜻이죠. 자기 스스로 한다. 자기란 뜻인데 non 하면 아니다. 아니란 뜻이죠. 그러니까 자기가 아닌 것을 인지, 알아차린 경우에 우리 T셀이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흐릿한데요. 여기가 이제 non-self입니다. Non-self. 우선 놀라고 있고 지금 굉장히 T셀이 화가 났습니다. 왜냐면 비자기니까, 자기가 아니니까. 이렇게 화를 내고 어떤 식으로 반응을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우리 T셀에는 앞에서 다 다뤘는데 CD4와 CD8을 관련하는 T셀 두 종류가 있습니다. 크게 두 종류인데 이 두 종류에 대해서 각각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MHC class 1을 인지하는 CD8 T셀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앞서도 나왔지만 CD8 T셀의 경우는 MHC class 1을 인지합니다. 이것이 거의 세트로 움직입니다. 2는 CD4인데 요거를 먼저 알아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MHC class 1은 CD8 T셀이 이렇게 인지를 한다. 그래서 얘가 non-self를 판단했습니다. 보면 요게 CD8 T셀입니다. 8도 써놨고 T셀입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 보면 여기가 이제 항원을 제시한 모습인데 우리 앞에서 강의에서 다 했는데 이렇게 non-self라는 거를 이렇게 표시하는 이제 MHC class 1을 통해서 이렇게 발현이 됩니다. 가면 T셀, CD8 T셀은 이것을 인지해서 알아차립니다. 이 자식 딱 걸렸다. 자, 이제 우리 몸에 있는 애가 아니고 침입해 온 애니까 얘가 어떻게 조치를 하겠죠. 면역세포가. 그러면 granzyme이라는 탄을 장착한 perforin 바주카포를 장착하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CD8 우리 T셀입니다. CD8 T셀이 perforin이라는 바주카포에 granzyme이라는 이 enzyme이 효소겠죠. 그것을 장착합니다. 그러면 이제 막 도망가던 이제 non-self 그 세포는 헤, 쟤 살았다. 그래서 안 쫓아오는데 싶은데 이미 준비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 CD8 T셀입니다. 퓨슝 쑥 쏘았습니다. 쭉.
날아옵니다. 으아, 뭐야? 세포가 도망가다가 뭔가 날아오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어, 뭐야, 뭐야? 예, 날아간 이제 perforin은 우선 이 세포가 있으면 세포벽을 뚫어서 구멍을 만들게 됩니다. 뿡 뚫습니다. 뿡 뚫으면 얘가 푹 뚫히겠죠. 왜냐하면 세포는 다 세포벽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침입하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perforin이라는 것이 구멍을 뚫습니다. 그런데 이 구멍을 뚫혔는데 처음에 뭐 아무렇지도 않아요. 세포가 어? 뭐지? 뭐지? 하는데 이곳을 통해서 같이 장착해서 보냈던 granzyme이 들어가게 됩니다. Granzyme이 이 구멍을 통해서 쭉 들어가게 되면 배가 부글부글 아픕니다. 배탈 난 것처럼. 그러면 그 안에서 그 granzyme이 세포를 죽입니다. 이를 세포고사라고 하는데 apoptosis라고도 합니다. Apoptosis. 이거 단어 알아주시면 좀 도움됩니다. 세포고사, 죽인단 말이죠. 말려 죽인다 이런 뜻이죠. 벙 그렇게 해서 이 세포는 사라지게 됩니다. 또한 그 외에도 TNF-알파라는 물질을 분비해서 세포 독작용에서 그 표적 세포를 이렇게 죽이게 됩니다. 그 외에 조금 복잡한 개념인데 요거는 그냥 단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은데 Fas CD95와 FasL CD95L 경로도 있는데 요것은 이제 CD8 T셀 표면에 FasL 이 표적세포 Fas와 결합해서 세포를 죽인다 정도만도 많죠. 그러니까 일단 Fas랑 FasL 요런 게 우리 CD8 T셀과 관련이 좀 있는 용어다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CD8 T셀은 직접 판단해서 사형 집행까지 전부 완수함으로 이를 직접 움직이는 데서 killer T셀이라고도 부릅니다. 킬러. 빵 숨어가지고 킬러입니다. 킬러. 이제 비, 자기, non-self를 죽이는 킬러입니다. 킬러가 준비를 했다가 non-self를 죽이게 됩니다. 그래서 CD8 T셀을 킬러 T셀이라고도 부릅니다. 다음은 CD4 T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MHC class 2를 인지하는 CD4 T셀은 non-self에 대해서 좀 더 다르게 행동하게 됩니다. 여기 아래에 보시면 macrophage와 B셀이 있습니다. 보면 APC, antigen presenting cell이 되겠습니다. Antigen을 나타내는 cell인데 이 cell과 관련이 있게 됩니다. 그러면 CD4 T셀입니다. 이게 항원을 제시한 것을 보고 non-self로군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렇게 판단한 CD4 T셀은 직접 행동하지 않고 macrophage와 B셀에게 사이토카인으로 지령을 내리게 됩니다. 이게 macrophage, 이 대식세포죠. 막 잘 잡아먹는 세포고 B셀입니다. B셀. 우리 항체를 만드는 B셀인데 얘들한테 어떤 물질을 냅니다. 사이토카인이라는 물질을 내서 결국 전령서죠. 지령을 내리는 내용인데 내리면 IFN 감마와 같은 사이토카인은 macrophage를 활성화시킵니다. 초슈퍼 사이언 macrophage입니다. 막 힘이 막 납니다. 그 지령을 받으면 몇 배로 더 강력하게 변합니다. 빡 이게 지금 인터루킨, 즉 사이토카인 종류들이 막 오면 얘를 굉장히 흥분시킵니다. 그리고 파워를 극대화시키죠. 그렇게 해가지고 macrophage가 활성화됩니다. 그래서 그 macrophage는 이물질 또는 세균, 바이러스를 탐식, 먹어치운 후에 그 몸속에 들어온 것들을 살균하고 분해하는 능력을 극대화시켜서 증가됩니다. 보시면 으악 막 잡아먹습니다. 지금 막 macrophage인데 막 이 막 균들, 세포들, non-self들을 막 잡아먹습니다. 그러면 몸속에서 여기 이 세포들을 녹이는 이런 enzyme들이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완전 살균, 분해를 해서 끝을 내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macrophage는 이런 식으로 활성화가 되고, 다음 B셀은 인터루킨, 이게 또 사이토카인 일종인데 인터루킨 1, 2, 4, 5, 6 등에 의해서 증식 촉진 또는 분화가 유도됩니다. 유도된단 말은 이렇게 분화되도록 이렇게 이끌어간다 이런 뜻이죠. 분화가 되면 또 면역 세포로서의 기능을 더 강력하게 하게 됩니다. 그래서 B셀이 이런 사이토카인에 의해서 plasma cell로 변신하게 됩니다. 우리 앞 시간에 면역할 때 배웠는데 plasma cell에서는 항체를 만들죠. 항체를 만듭니다. 항원과 싸우는 항체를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Y자를 딱 갖고 있는데 이게 항체 모양이 Y자인데 우리 B셀이 그렇게 plasma cell로 분화가 됩니다. 이것도 결국에는 약간 초사이안인으로 변하는 거죠. 그리고 이 B셀은 plasma cell로 변신해서 외부 항원과 antigen이죠. 밖에서 들어온 외부 항원과 결합하는 항체를 대량으로 생산합니다. 엄청나게 단순간에 많이 만들어서 외부 항원들을 제거하게 됩니다. 만들면 Y자 같은 항체를 엄청나게 만듭니다. 확 와서 그 여러 가지 작용에 의해서 이 항체들은 이런 비자기들을 다 없애게 됩니다. CD4 T셀은 이제 antigen presenting cell이 활성화되는 것을 돕는 역할을 한다 해서 helper T셀이라고도 합니다. Helper T셀, 도와준다. Helper T셀. 그러니까 마치 우리 치어리더처럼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왠지 포가 글자상 좀 더 강력할 것 같은데 이거 helper입니다. Helper.
그래서 macrophage와 우리 B셀이 힘내서 비자기 또는 밖에서 침입한 적이나 균들을 없애는데 도움을 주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가 T셀의 역할과 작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렇게 우리 몸에서 면역 체계는 외부로부터의 보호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세포들도 굉장히 유기적으로 움직이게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우리 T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닥터영의 만화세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